너와 나의 연결고리 제구 대 과학기술대학 학생회 유엔아이.
안녕하십니까. 유엔아이 뉴스 앵커 고건욱.
백지윤입니다.
오늘은 손채원 기자가 기숙사 꿀팁에 대해 취재해왔다고 하는데요. 손채원 기자.
네, 손채원 기자입니다. 제가 있는 이곳은 청연학사 로비입니다. 연세대학교 기숙사 사용에 대해 신입생들이 모르는 꿀팁이 있어 취재하러 나왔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안내실이 있는데요. 이곳에서 학생들이 필요한 물건들을 많이 빌릴 수 있다 하여 여기 계시는 분께 여쭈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청년 안내실 학생 안나영입니다. 저희 기숙사에서는 학생증을 제시하면 청소기, 찜질기, 조리기구, 그리고 비상약품 등을 빌리실 수 있습니다. 더불어 스포츠용품이나 <clears throat> 자전거, 공기주입기 등을 빌리실 수 있습니다. 학사별로 조금 다르니 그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네, 그렇군요. 그런데 가습기 같은, 아, 가습기는 전자제품인데 사용 불가하다고 들었는데 비염이 심한 학생은 어떻게, 어떻게 하나요?
아, 그 점은 큰 병원에서 비염 진단을 받은 학생에 한하여 가습기를 허용해드리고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생활관에 문의 부탁드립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면 이제 수리 신청서에 대해 알아볼까요? 이것이 수리 신청서군요.
네, 이것은 바로 수리신청서입니다. 기숙사 생활을 하면서 지장이 있는 부분을 이곳에 적어주시고 이 통 안에다가 넣어주시면 됩니다.
정말 간단하군요. 감사합니다.
네.
이쪽은 음악실인데 음악실에는 피아노도 있고 마음껏 칠 수 있습니다. 많이 이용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청연학사 로비에서 손채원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손채원 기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정말 도움이 되는 정보였습니다. 갑자기 들어온 속보입니다. 지금 기숙사의 불법 야식 유통에 대한 속보가 들어왔는데요. 김용우 특파원 나와주세요.
네, 여긴 지금 세연학사 앞입니다. 지금 열두 시가 지난 후 사생 한 명이 음식을 개구멍으로 받고 있다는 제보를 듣고 왔는데요. 어, 여기 치킨 배달원이 보이네요. 잠시만요.
아, 뭐예요? 찍지 마요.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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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잠시만요.
아, 찍지 마요.
지금 어디 가시는 거세요? 세연학사 가시는 거세요?
아, 저희 치킨집 망해요. 아, 저 사실 이 개구멍이 있거든요. 열두 시 지나서 꼭 배고픈 새끼들 꼭 있단 말 있어가지고 저도 싫은데 그래서 지금 배달 있습니다.
개구멍 어떻게 하셨죠?
좀 선배들이 알려줬나 보죠, 뭐.
그래서 제가 선배 한 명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지금 촬영되고 있다고요? 아, 안녕하세요. 근데 이거 지금 모자이크 처리되고 있는 거예요?
네, 되고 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저는 원래 세연 살았는데, 세연 복도 끝에 이제 개구멍이 있거든요. 배달 음식을 받아 먹을 수 있는. 근데 그거 이용하다 이제 걸려서 벌점 받아서 결국에 기숙사를 잘리게 되었습니다.
네, 꼭 열두 시가 지나면 치느님을 영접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죠? 하지만 이것은 불법입니다. 꼭 열두 시가 되기 전에 치킨을 시키도록 합시다. 지금까지 특파원 김용우였습니다.
네, 우리 모두 규칙을 준수하는 십오 학번 새내기가 되길 바라면서 꿀팁을 소개해주신 김용우 기자님 수고하셨습니다. 신입생 여러분이 유용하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순서는 매질이 박사님께서 신입생들에게 꿀팁을 알려주고 싶다고 영상을 보내왔습니다. 영상 보시죠.
안녕하세요. 매질이 박사 오박사입니다. 오늘은 일 호학번 새내기들을 위해 여러가지 꿀팁을 저-, 전하러 왔어요. 첫 번째 꿀팁은 버스입니다. 버스는 저희 학교 삼십 번, 삼십일 번, 삼십사 번 버스가 옵니다. 먼저 삼십 번 노선도는 이렇게 됩니다. 이마트나 터미널에 가려면 삼십 번을 타는 게 좋아요. 괜히 삼십사 번 타면 이마트 안 가니까 조심하세요. 그리고 삼십 번은 버스가 터미널에 도착한 시간이 가장 짧으니까 터미널 갈 때는 삼십 번을 이용하도록 하세요. 다음엔 삼십일 번 노선도란다. 삼십일 번은 중앙시장과 롯데시네마 그리고 터미널을 갈 수 있지. 하지만 잘못하면 저 멀리 두메산골로 갈 수 있으니 조심하거라. 그리고 다음은 삼십사 번이란다. 두메산골로 안 간다는 것만 빼면 삼십일 번과 거의 똑같지. 한촌을 가려면 삼십사 번을 타면 된단다. 이번 꿀팁은 당구 피플들을 위한 꿀팁이란다. 당구장을 가고 싶은데 매질까지 가기 너무 귀찮다면 당구장에 전화를 하면 당구장에서 차가 온단다. 마지막 팁은 기숙사생들을 위한 팁이란다. 만약에 열두 시가 됐는데 기숙사에 못 들어간다면 두 시쯤 노래방에 가면 한 시간만 박아도 다섯 시까지 시간을 준단다. 대충 거기서 시간을 때우다가 다섯 시에 기숙사에 들어가면 된단다. 이걸로 내가 준비한 팁은 모두 바닥났단다. 모두 잘 숙지해서 훌륭한 매직피플로 거듭나길 바란다. 그럼 안녕!
바람을 가르는 보호성 연장, 연장, 연장. 공강인데 뭐하지?
좀 피곤해서 쉬러 가야겠어.
공강인데 뭐하지?
날씨도 좋은데 우리 키스로드나 가자.
에, 난 영화나 보러 가야겠다.
난 피곤해서 좀 쉬러 가야겠어.
그럼 한 시간 후에 과기대 학생회실에서 보자. 프린트해야 돼.
어, 난 프린트하러 가야지. 어, 나도.
난 학생회실에서 놀아야지.
나도 놀아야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신입생이다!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너와 나의 연결고리 이건 우리 안의 소리. 너와 나의 연결고리 이건 우리 안의 소리. 너와 나의 연결고리 이건 우리 안의 소리. 너와 나의 연결고리 이건 우리 안의.